의상 선택이 잘 됐다는 느낌이 드는군요.
네, 아주 블랙이 잘 어울립니다.
네, 올해 열아홉 살 백육십삼 센티미터 사십구 킬로그램의 김연아. 코치는 브라이언 오서, 안무는 데이비드 윌슨. 대한민국 피겨 역사를 써가는 피겨 퀸입니다. 쇼트 프로그램의 음악이 James Bond medley.
아우, 매끄럽네요.
너무 쉽게 뛴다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.
네.
네. 모든 점프가 완벽해요.
아, 네. 어. 네, 더 깊어졌네요. 플라잉 스핀.
스텝 연기.
아, 음악하고 딱딱 맞아 떨어지네요.
하하.
김연아입니다. 클린인가요? 어떻게 보셨어요?
아, 아우, 좀 몰입이 돼가지고요.
아, 네.
잠시. <laughs>
그 음악을 느끼는 힘, 뭐 얼음을 누르는 힘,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데요.
그렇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시즌이 거듭될수록 이렇게 성장을 멈출 줄 모르는지요. 아우, 막 분위기를 완전히 압도하죠.
글쎄요. 점수가
네.
엄청난 <laughs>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는데요. 어, 본인이 갖고 있는 점수 칠십육 점 일이가 월드 베스트인데 본인도 만족하고 관중도 만족하고 브라이언 오서 코치도 만족하는 아, 첫 작품의 공식 첫 무대였는데요.
그렇습니다. 네. 그 triple Lutz combination이라는 건 상당히 그 굉장히 높은 그런 기술입니다.
쉽지가 않다 그러죠.
난이도가 굉장히 높은데요.
네.
그거를 힘들여서 뛰는 점프라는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죠.
볼까요?
Triple flip.
두 번째 점프인 플립 점프.
네. Landing 역시 매끄럽죠. 네, triple Lutz.
러츠와 toe loop.
네, 완전한 회전.
네.
네, 삼 회전을 하고 landing을 합니다. 오히려 이렇게 바꿈으로써 그전에는 두 번째 점프였던 러츠가 가끔 실수가 있었는데 지금 오히려 triple flip을 편안하게 더 뛸 수가 있습니다.
글쎄 말이에요. 네.
그래서 첫 번째 combination 점프 굉장히 신중하게 landing을 하고요.
그렇죠.
두 번째 요소까지 매끄럽게 갑니다.
레이백 스핀에서의 변형 자세. 세 번째 점프 더블 악셀.
네, 굉장히 쉽게 이루어지고요.
네.
Landing 역시 끝까지 착지도 굉장히 창조적이죠.
그러니까 이 빙상장을 완전히 장악하는 표정 보십시오.
그렇습니다. 아주 여자 싱글의 새바람을 일으키네요.
Flying C-spin
네.
마지막인데요.
그렇습니다. 모든 요소를 처음부터 끝까지 힘들이지 않는 그런 요소들, 예.
하하. 네.
또 음악 구성과 아주 조화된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.
자, 이러니 피겨 여왕이란 말을 안 할 수가 없네요.
네.
만족한 모습의 김연아, 브라이언 오서 코치입니다.
그러니까 굳이 흠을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연기가 나왔어요.
그렇죠. 이 어려운 요소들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해내는지요?
점수 발표됩니다. 본인의 최고 점수 칠십육 점 일이.
네. 가산점이 문제겠죠? 아, 아, 네.
칠십육 점 영팔.
거의 왔어요. 첫 경기인데, 시즌 첫 경기인데.
네. 첫 경기에서 칠십육 점 영팔.
네. 거의 왔죠.
이건 뭐 우승 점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누가 따라올 수가 없네요.
세계 기록에 뭐, 네. 자, 결국은 김연아는 본인과의 싸움이네요.
그렇습니다. 아,
집중력 그리고 실수를 줄이는 것. 완벽한 연기.
엄청난 가산점입니다.
네.
네.